우리가 꼭 이런 자리에 이런 날 이렇게 모여야 되는가, 고발하는 자리에 이렇게 모여야 되는가 분노하고 교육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답답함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교육청의 탁상행정은 정말 답답하다 못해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은 행정 편의만 따지지 말고 무엇이 진정 학생을 위한 행정인지 판단해서 일 처리를 해야 됩니다. 같은 소리만 계속 반복하면서 경상북도 교육청은 해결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법의 노조 이야기했죠. 그때 이야기하던 그 모습과 너무나 똑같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은 똑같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또 이렇게 기어이 고발하는 과정까지 가게 합니다. 기어이 행정력 낭비와 최일선 담당자들의 피로도를 쌓이게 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과 소통하고 지원하는 것이 현장 교사들이 마음 편히 오로지 학생들에게 집중하는 길이며 경북 교육의 발전을 위하는 길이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식품위생법은 수차례 개정되었고 오늘날 13개의 장으로 구성된 매우 방대한 법령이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식품위생은 국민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경북을 포함한 몇몇 지역에서 국민 건강 또 학생 건강과 직결되는 식품위생법과 학교급식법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제88조는 집단급식소 운영자에게 영양사를 두고 있는 경우 그 업무를 방해하지 아니할 것과 영양사가 집단급식소의 위생관리를 위하여 요청하는 사항에 대하여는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따를 것이라고 명시도 하고 있습니다. 국공립 학교급식소의 운영자는 누구입니까? 교육부 장관과 교육감입니다. 그러니까 교육부 장관, 교육감은 위생관리를 위하여 영양사와 영양교사의 업무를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공동관리는 위생관리를 할 수 없으므로 공동관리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우리의 요청사항을 따라야 합니다. 영양교사를 온전히 배치하지 않고 공동으로 관리하는 것은 인건비 절약을 하려다가 영양관리 미흡, 위생사고, 예산사고 등 경제사고로 크고 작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관리는 물론 급식실의 위생상태를 점검하고 식품 재고를 파악하고 조리사 및 조리실무사와의 업무 협의도 해야 합니다. 물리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업무량입니다. 업무를 법적 원칙과 기본 방향을 쫓아 수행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시간이 부족합니다. 명백한 노동 착취입니다. 이에 경북지부의 용감한 실천을 응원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강력히 주장하고 반드시 획득합시다. 투쟁!
경상북도 교육청 소속 초등학교의 영양교사 289명 중 58명이 공동배치로 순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급식시설과 설비를 갖춘 학교는 영양교사를 배치하라는 학교급식법 제7조를 위반한 것입니다. 순회 근무하는 58개 학교 중 25개 학교는 식품위생법도 위반하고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제52조는 1회 급식 인원 50명 이상인 집단급식소에 반드시 영양사 면허 취득자를 두어야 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급식법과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채 개선 의지가 전혀 없는 경북도교육청. 이제 더 이상 지켜볼 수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북도교육감과 학교급식 담당 장학사를 고발해 경북도교육청의 각성을 촉구하며 법의 준엄한 판단을 받으려 합니다. 지금이라도 경북도교육청은 식품위생법 52조 위반 학교에 대한 공동배치 취소 공문을 즉각 시행하고 영양교사 공동배치 순회 근무 해소 방안을 내놓아야 합니다. 경북도교육청은 행정편의적 발상을 거두고 영양교사 불법 순회 근무 해소 방안 즉각 제시하라.
도교육청이 행정하는 것을 보면 진정 학생을 위한 것인지 장학사 자리를 많이 만들어 내는 것이 목적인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영양교사를 교육지원청에 배치하겠다 하는 발상 자체가 그렇습니다. 영양교사 교육지원청 배치 즉각 취소할 것을 촉구합니다.
경상북도 교육청은 학교급식법 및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채 영양교사를 불법으로 공동 배치하고 있다. 이에 전교조 경북지부는 지난해 12월 1일부터 15일까지 식품위생법 위반교 공동배치 해소를 위한 서명운동을 실시했다. 그 결과 영양교사 및 경북도민 4,313명의 서명을 받아 경상북도 교육청에 제출하고 영양교사 불법 공동배치 해소를 요구했다. 그러나 경상북도 교육청은 공동배치 학교 해소에 소극적인 답변만 내놓았다. 전교조 경북지부는 학생의 건강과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경상북도 교육청의 위법 행위를 검찰에 고발하려고 한다. 전교조 경북지부의 고발은 영양교사 불법 공동배치 해소를 위한 우리의 요구사항을 즉각 이행하는 경우에만 취하될 수 있음을 밝히며 경상북도 교육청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식품위생법 위반 지시 시정을 위한 공문을 즉각 발송하라. 발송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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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공동배치 해소를 위한 중장기 인력 충원 방안을 즉각 제시하라. 2021년 1월 26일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경북지부.
공동 배치 해소를 위한 중장기 인력 충원 방안을 즉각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 제시하라!